지난 이야기.
아니, 사람들이 사라진 줄 아는데 여전히 여기 있다고? 어? 왜요?
하고.
아! 아! 싫어요! 아! 아! 너 뭐야?
가자.
멈추라고요. 안 당겨져요, 선생님. 선생님, 망했어요! 어? 진짜야? 진심이야? 아! 잠깐만. <laughs> 나 할 수 있는 게임인가요?
여러분께 발표합니다.
우와. 아, 놀이동산 투어 같은 거구나.
저희의 사내 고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사내 고아원이요?
학교이자 놀이터고 가정이 될 겁니다.
어?
이자 어머니 아버지로서 아이들이 적응할 때까지.
아까 전에 그 아이도 여기 왔나?
안녕하십니까, 직원 여러분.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곳에서 새로 만날 가족도 진짜 가족처럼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. 만약 수년이 지난 후에 돌아온다면 당신은 어둠과 먼지 속으로 빠져들 겁니다. 기다리고 있는 건 오직 이해할 수 없는 공포뿐이며 당신이 돌아오길 고대하고 찾아내려 안달이 나 있을 겁니다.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.
어? 아! 아! 어? 아이, 네, 왜 그래요? 저한테 왜 그래요? 아, 아, 그러지 마요. 아, 싫어요. 네? 아, 아. 어? 나 어디야? 어? 아, 죽어야 진행되는 거였어요? 어, 나 발전기 돌렸어? 아, 맞네. 나 발전기 돌렸네. 아!
아니야, 안 돼! 놔줘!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. 도와주러 온 거야.
뭔데?
난 적이 아니야.
진짜로?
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.
왜?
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. 같이 가자. 그래야 너한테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힌 괴물들한테 복수할 수 있어.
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. 먼저 발전기를 켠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조심하세요.
아마도 그쪽 동구역에서는 연락이 안 될 거예요. 하지만 혼자는 아니에요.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.
어?
당신 편이 아닌
야! 내 편이 아니면 혼자인 게 나은...
여러분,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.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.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.
저 출석 면제표 없이 밖에 돌아다니다 혼나는 엔딩인가요? 누가 봐도 그럴 것 같은데요?
아, 참 말을 안 듣네.
아, 아니요.
그렇지? 그런 점은 다른 인간이랑 똑같다니까.
아니요, 아니요. 말 듣고 싶어요. 저도 집 가고 싶다고요.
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?
아니, 그게 아니라요. 저도 집에 가고 싶다고요, 선생님. 아, 네? 이게 무슨 소리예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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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뭔데요? 왜, 아, 왜 도망가야 돼요? 아니, 그, 그 싫어요. 저 어디 있어요? 오지 마요. 쌤! 쌤! 안 돼! 잠깐만, 이게 아니야! 아, 왜 죽어 있는데! 안 돼! 아, 선생님. 저 근데 어딘지 기억 안 나요, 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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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<laughs> 선생님, 후신도 하세요, 혹시? 선생님. 있, 있잖아요. 제가 여기 지나가. 오케이, wait. 기다려봐요, 쌤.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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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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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Wait. 오케이. Wait. 기다려. 기다려. 아, 움직이지 마. 쌤 어디로 오고 계시지? 쌤이 어디로 오고 계신지 모르겠네. 쌤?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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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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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안 돼. 기다려.
쌤? 쌤? 문은 좀 열게 해주죠. 그치, 그치? 맞지, 맞지? 문 정도는 열어도 되잖아. <laughs> 진짜 싫어. 어. 선생님, 우리 또 인사, 인사 몇 번만 할까요? 좋아요. 고마워요. 저, 저랑 어울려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요. 혹시 이제 그만. 안 돼요! 안 돼요! 이게 뭐예요! 아, 야. 아, 쌤! 쌤, 쌤, 쌤! 쌤, 순간이동은 아니죠. 아, 쌤, 그건, 아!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잠깐만, 여기까지. 살려줘. 나, 나, 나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이 영상 어떠세요? 아니면 이 영상은 어떠신가요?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